구독! 아, 팔월 달에는 밖에 좀 많이 나가야겠다. 팔월 달에는 헬스 같은 걸 좀 해볼까? 뭘 해야 될까? 뭘 해야 내가 밖에 나갈까? 낮에, 낮마다 약간 밖에 나가고 싶은데? 뭘 해야지 밖에 나갈 수 있을까? 필라테스? 필라테스 같은 유연성을 필요로 하는 그런 건 잘 못할 것 같아요. 차라리 막 그런 거 배워볼까? 특공무술 같은 거? 나 약간 그런 거 좋아해. 무에타이 이런 거 배워볼까? 아, 뭔가 몸 쓰는 운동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은데. 막 약간 격한 거 있죠? 막 때리고 막 이러는 거. 나 사실 그 생각하긴 했어. 그 특공무술, 무에타이, 복싱 이렇게 세 개 중에서 하나 배울까 생각 중이긴 해. 약간 검도 같은 것도 배우고 싶은데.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. 몸 겁나 막 쓰는 거. 몸, 몸 쓰는 운동 좀 하고 싶어요. 땀 막 쫙 나고 막 이런 운동. 코어 운동에 필라테스가 최고야. 근데 코어 운동이랑 필라테스 같은 거는 대련 같은 게 없잖아. 나는 그런 거 좋아해. 대련 같은 거. 헬스처럼 헬스라든지 요가 같은 그런 거 있죠. 그런 거는 그냥 진짜 자기 혼자서 하는 운동인데 나는 그런 것보다는 약간 점수 내고 대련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이종격투기? 이종격투기는 뭐야? 이종격투기? 이종격투기. 음, 근데 헬스가 몸에 변, 변화가 제일 빨리 와요. 그러니까 막 몸에 막 근육을 붙이거나 이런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스트레스 풀기용이야, 난. 스트레스 풀기용으로 운동을 하고 싶은데 운동 중에서도 헬스하면 스트레스 쌓이니까 헬스, 요가, 필라테스 이런 거 스트레스가 더 쌓이니까 난 싸우는 거 하고 싶어. 킥복싱도 괜찮겠다. 알아봐야겠어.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데로 끊을 거예요. 솔직히 그런 것도 있긴 해. 요즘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진짜 그냥 스파링 같은 거 하면서 누구 하나 <laughs> 그냥 때리고 싶긴 해. 어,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찾는 거예요. 지금 이종격투기 이런 거 왜 생각하냐면 요즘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좀 합법적으로 누굴 좀 때리고 싶긴 해요. 꾸준히 가다가 방송을 분명 엄청 쉬는 거 늘어갈 것 같다. 아니, 그러진 않을걸? 왜냐면 내가 운동을 하면은 약간, 약간 오전, 오전이나 낮쯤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내 목표가 약간 두 개 있거든? 첫 번째 운동을 하는 거고, 두 번째 좀 낮에 나가는 거예요. 좀 낮에 나갔으면 좋겠어, 나는. 나갈 일이 없으니까 안 나가는데 좀 난 낮에 나갈 명분을 만들고 싶은 것도 약간 있어. 그리고 얼마나 좋아. 아, 낮에 나갔다 와서 이제 땀 흠뻑 젖은 상태에서 집에 들어와서 샤워 딱 하고 개운한 마음으로 방송을 빡!
방송에서도 운동하는데 따로 할 필요 있냐고요? 방송에서 운동하는 거는 누구랑 뭐 하는 게 아니잖아. 나 혼자 하는 거잖아. 아니, 그거랑은 다르잖아. 스쿼트는 엄연히 말하면 헬스 하는 거고, 어? 이제 내가 배우려는 거는 뭔가 사람이랑 교류를 하는 거고. 어, 재밌겠다. 빨리 잘하고 싶다. 아직 그, 아직 그거 등록도 안 했는데 벌써 잘하고 싶다. 나 잘하고 싶어.